시청자 여러분, 지투지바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8월 20일 3시 35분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8월 14일 날 상장을 했었고요. 제가 8월 13일 날 상장이 전날에 영상을 올려드렸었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8월 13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이날 제가 올려드렸던 8월 13일 날 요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단기간 안에 해먹어야 된다라는 부분을 좀 예상.
단기간 안에 해먹어야 된다는 부분을 예상을 한다라고 상장하기 전날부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저도 이제 구독자님들이랑 매수를 진행했는데 그 뒤에 뭐 저도 이제 주식 유튜버다 보니까 조회수를 신경 안 쓸 수가 없는데 이렇게 보시던 분들이 이렇게 조금밖에 안 보셔가지고 그냥 조용히 구독자님들하고 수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조용히 있었습니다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시 진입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첫 번째가 지수적인 부분들이 지금 엄청나게 하락을 했었죠. 지금에서야 이렇게 꼬리를 달고 올라와 줬으니까 다행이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지. 아까 마이너스 2.5% 넘어갔을 때까지만 해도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그죠? 그런 상황에서 일단은 뭐 원전 관련된 내용으로 조금 더 두산 에너빌리티까지 반등을 해주면서 조금 이제 시장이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매수를 진행할 수 있었던 부분이었고요. 두 번째 큰 이유는 얘가 신규 상장 종목이었는데 원래 신규 상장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섹터가 다르더라도 신규 상장이라는 박스권 안에 그냥 딱 다 집어넣고 그냥 다 같이 가자라고 하는 모습이 일반적인데 요즘에는 각개전투예요. 각개전투로 간다라 한다 그러면은 종목에 세력이 있냐 없느냐, 어느 정도의 끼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그걸 판단했을 때 상장한 지 이틀 만에 뉴스 달고 상한가 보냈던 놈, 걔는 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얘를 두 번째 이유로 매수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부분입니다. 특히나 이제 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섹터에 좀 굴하지 않고 지 혼자 보낼 수 있는 경우가 있죠. 그것도 세 번째 이유가 됐었는데 어디서 매수했냐, 그거는 이제 타점적인 부분인데요. 여러분들께서 구독자님들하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다루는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보내드릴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안 봐주신다 그러면 제 채널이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보내드리는 작은 선물이자 작은 뇌물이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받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디서 매수를 했냐라고 했을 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패대기가 났었기 때문에 사실상 매물대적인 부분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야, 얘가 지금 상장한 지 4일밖에 안 되는데 무슨 매물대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다 매물대가 존재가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지투지바이오 공모가 얼마였습니까? 58,000원이죠. 근데 58,000원이 82,700원 상장했었고 한참 밑에 보이지도 않는 곳에 있기 때문에 요거는 패스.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서 나왔던 일봉 캔들 가지고 했을 때 이걸 쪼개온다 그러면 뭘로 쪼갤 수가 있죠? 분봉으로 쪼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었던 거, 30분봉? 아니다. 이거 몇 분봉 보여드리지? 네, 10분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10분봉이에요. 10분봉. 상한가를 갔던 날 요날입니다. 요날이었고 주춤했던 때가 여기였죠. 얘 같은 경우에 여기서 주춤 한번 하고 여기서 주춤 한번 하고 여기서 주춤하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서 솔직히 저도 매수를 보내드릴까 저 고민을 하긴 했었는데 지수가 이때 공포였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때부터 축축 떨어졌으니까. 그리고 한 번 반등이 일어났던 부분들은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W 모양을 가지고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신규 상장주 오늘 상장했던 놈이 하나 있었죠. 한라캐스트. 그놈아도 오늘 갭이 별로 안 떠가지고 많이 가질 줄 알았는데 못 갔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종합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는 보내드릴 수가 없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여기 보시면 대충 이것만 보세요. 예. 겹치잖아요. 그죠? 이거를 요것만 보고 앞으로 나도 신규 상장 종목을 만약에 할 때 이런 식으로 분봉에서 버텼던 부분들이 겹친다고 했을 때 나도 매수해가지고 이렇게 수익 나도 낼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보십시오. 예. <laughs> 어떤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판단해가지고 제가 이제 보내드렸던 거였는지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차트적인 부분으로 확인해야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만 보여드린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렇게 꼬리에서 매수를 했다라고만 했을 때 그냥 네 감으로 매수한 거 아니냐라고 하실까봐 보여드린 거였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지투지바이오 수익권에 있는데 매도를 지금 보내드리진 않았죠. 왜냐하면은 만약에 오늘 지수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꼬리를 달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망치로 변한 거 아니겠습니까? 빨간색으로 캔들이 변했다라는 거는 시가가 여기였을 때 이 시가를 뚫어서 위에서 종가가 끝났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끝난 거죠. 시가가 여기 있는데 밑에서 종가가 끝났다 그랬으면은 당연히 시가보다 밑에 있었으니까 파란색으로 끝났겠죠. 지금 얘같이 코스닥 같은 경우가 그런 상황이죠. 시가보다 밑에서 끝났으니까 파란색. 근데 이제 이렇게 됐을 때 꼬리를 달고 올라와 주는 모습을 봤었고, 그 다음에 얘가 상한가를 만들어 줬었던 그런 놈이다라는 걸 감안했을 때, 그리고 얘가 그 전에 가지고 왔던 뉴스가 뭐였는지 보시다시피 국가 국책 사업에 선정을 했었잖아요. 얘가 면역 억제 이제 국책과제 선정 이런 부분은 나라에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사실 재료적인 부분도 있었을 때 연속성이 있을 수 있다라는 가능성까지는 예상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합적인 부분으로 예상을 해가지고 구독자님들과 매수를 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할 때는요, 이제 어떠한 명확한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얘가 지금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 아니라고 한다 그러면 지투지바이오 자체가 미래지향적이고 지금 현재 주도 섹터에서 갈 수 있는 종목의 다음 순서를 미리 매수하는 경우, 그런 게 아닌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포지션으로 가는 게 맞는 지금 시장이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이나 영상 그리고 세력적인 부분들이 다 마음에 드셔서 90일 만에 1100명이나 되는 구독자님들께서 오신 게 아닐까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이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10,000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에서 지금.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캘린더를 봤을 때요, 지금 보시다시피 오늘 한라캐스트가 상장을 했었고요. 내일 JPI 헬스케어가 상장을 하면서 일단은 이번 주에 4개나 되는 신규 상장이 이제 끝이 납니다. 내일. 네, 이렇게 다음 주는 아직까지 나온 게 없었고, 하여튼간에 이렇게 되다 보면은 신규 상장 섹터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부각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움직이고 있는 게 넥스트 트레이드가 되는 종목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20시 전에 매도 타점이 또 나갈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닌 경우에는 이 위에서 꼬리 달았을 때 이 중에서 또 매도가 나갈 수도 있다라는 부분. 여기서 지금 현재 가격이 11만 7,600원이다 보니까 이 위에 고가가 14만 2,500원이야. 그러면 15만 원에서 매도해야지. 이런 식으로 매도가를 정해놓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변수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진짜 그 가격대에서 정말로 팔 가격이 생각이라고 하신다 하면은 정말 위험한 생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매도 타점을 보내드릴 때 이게 저 혼자 매매를 할 때는요, 그냥 순식간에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순식간에 머릿속에서 0.1초 만에 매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바로 내 손가락은 제 뇌에서 신호를 받고 매도를 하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매도 타점을 보내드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더 안전하게 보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장중에 이 종목이 이렇게 갈 거고 이런 재료가 있어서 어디까지 볼 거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9%가 넘는 수익권 솔직히 매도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같이 어려운 장에서 이 정도 수익이면 정말 thank you하고, 지금 BHI 같은 경우도 이렇게 수익이면은 뭐 솔직히 너무 감사합니다 하면서 눈물이 지금 앞을 가릴 정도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 아직도 안 보내신 분들은 010-7666-8354 여기다가 보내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단타장입니다. 일단은 단타장이에요. 한미 정상회담이 어떻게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식으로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지수가 그지 같고요. 노란봉투법에다가 지금 원전 관련된 내용에다가 양도세 관련된 내용에다가 하여튼간에 지금 악재들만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도 계속 팔아제끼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 이거 반등이 나왔던 게 기관이 너무 많이 사가지고 또 이것도 걱정인데, 연기금 자금을 투입한 건 아니겠지 설마 하면서 오늘은 이렇게 지투지바이오를 대응을 했었고요. 다음 영상이 있을 수도 있고요. 만약에 내일 꼬리를 바로 달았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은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단타 포지션으로 가져가야 돼가지고 아마 종목들이 갑자기 못 보이던 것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타점 받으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 아, 이거 나왔으니까 오늘 이 영상 나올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다 참고하시면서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